이미 모든 것을 잃었어. 이제 내가 무얼 피할까? 남은 목숨으로 사느니 전장을 향해서 가겠다. 다시 물러서지 않겠다.
나를 두고서 어딜 가시나.
이것만이 나의 길이다. 더는 비겁하지 않겠다. 나의 길에
그대 눈에 서린 눈물은
이것이 나의 뜻이다.
무엇일까. 그 가슴에 맺혀진 뜻이 무엇이기에
이것이 나의 길이다. 그댈 멀리 보내고 어찌 살아갈까? 붙잡아도 애원해도 소용없는 눈물뿐이니 날 떠나보내줘.
가네. 노바람에 눈이 덮인 길, 칼바람에 불어가는 길, 살아남을 수만 있다면 다시 만날 수도 있겠죠.
나의 길이다. 간다. 너를 위해서. 그대 어느 곳에 머물든 춥고 힘든 길을 걸어도 그대 목숨만은 지키라.
살아있어 주길 기도해요.
그대 위해.
그런데 성남시청과 성남아트, 아트센터에서 자기네 향토의 그런 문화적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그 훌륭한 뮤지컬을 만들게 되는 그런 그 시청과 아트센터의 기획력과 그, 그 대담한 그 결정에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아무쪼록 훌륭한 뮤지컬로 새로 태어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그 남한산성 성을 저렇게 성문을 저렇게 디자인한 것을 보고 무슨 매우 저 비범한 솜씨가 작용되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성문을 저렇게 허수아비처럼 허공에 띄워가지고 이렇게 비통하면서도 강력한 느낌을 살려낸 것은 참 좋은 솜씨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남한산성은 아시다시피 이제 성남아트센터 성남시에서 제작하는 공연이고요. 성남시의 대표적 상징물이기도 하고요. 예, 그 나름대로 제작 의도는 뭐 아마 아시고 계시고, 제 개인적인 소회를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런 것 같습니다. 남한산성이라는 소재가 패전의 역사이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관심을 안 갖거나 외면하거나 애써 묻어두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그런 상황이었는데 김훈 선생님의 소설을 읽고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랄까, 이 패전의 역사이긴 하지만은 바로 그, 그 패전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선조들이 더 멋지게 느껴졌습니다. 그 뭐랄까, 이 그런 혹독한, 어, 환경을, 고난을 이기고 수치를 견뎌낸 사람들, 그 수치를 당당하게 당면하고 맞섰기 때문에 우리들의 이, 이 한민족의 삶이 끊어지지 않고 살아남았나 생각되고, 살아남지 않았나 생각되고요. 이 지금 여러 가지로 뭐 주변이 어려운 상황들에서 이곳저곳에서 자살하는 사람도 많고, 이 고난들에 대해서 뭐 어려움들에서 힘겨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히려 그런 이 작품을 통해서 이런 그 아무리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들의 아주 숭고함을, 예, 같이 함께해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원전 소설과, 예, 뮤지컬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그 저희는 이 김훈 선생님 소설에서 그 뭐랄까 정신, 주제의식, 아, 그 살아남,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남는 그 정신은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뮤, 저희들도 장르가 뮤지컬이기 때문에 어떻든 이 작품 뮤지컬 쇼다. 그래서 굉장히 대중적이고 그 다음에 관객들에게 익사이팅한 볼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모던하게 해석하자. 그래서 완전히 그 주요 인물들의 캐릭터와 에, 그리고 주제의식은 받아들일 때 스타일은 어, 뭐 아무래도 서양 장르이기 때문에 무대 장치나 의상을 굉장히 모던하게 만들려고 했었고요. 예. 그래서 뭐랄까 이 그리고 관객에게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소설에선 주인공이 거의 뭐 이제 김상헌, 최명길 이야기가 많은데, 저희는 오달제를 젊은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해서 러브라인을 만들고 해서 좀 더 대중적으로 친숙하게 다가가려고 하였습니다. 예.
차마 놓을 수 없어, 다시 잡을 수 없어. 마음이 얼어붙은 길, 그댄 돌아보지 않고 가네요. 차마 만날 수 없어, 더는 붙들 수 없어. 마음이 떠나가는 길, 그대 돌아보지 말고 가세요. 그 길을. 나 살아서 그대 살아서 언젠가는 만날 수도 있겠지. 나 그대 살아서 언제 다시 만날 수나 있을까? 눈물 흘려 마음 흘려 걸음을 붙잡을 수 있나요? 울지 말아요, 울지 말아요. 밤이 가고 낮이 오듯 숨죽여 눈을 감고 살다 보면 저 바람 속에 묻혀가겠죠. 차마 놓을 수 없어, 차마 놓을 수 없어. 기대어 가야 하는 길 그대 맘속에 품고 가네요. 흘러 흘러가는 물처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만날 수 있을까?
그 남한산성 무대 디자인을 맡게 되면서 어, 우리 연출님하고 김훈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는 도중에 꼭 김훈 선생님께서 당부하신 말씀이 있으세요. 그게 뭐냐면 어, 청나라 사람들도 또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 그 삶에 대해서 치열하게 어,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으로 비춰졌으면 좋겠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 전체적으로 이제 무대를 상징할 수 있는 게 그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생각에 도달한 것이 대나무입니다. 이 대나무라는 게 굉장히 곧고 기개가 넘치는 나무이잖아요. 동시에 굉장히 번식력이 강해서 어떠한 토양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어, 기개 넘치는 청나라 사람들의 모습과 어, 척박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하는 인간, 우리 조선인들의 모습을 좀 그려보고자 해서 전체적으로 예, 무대 속에서 어, 거의 대부분의 장치가 대나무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어, 그 조선은 또 이제 그 아무래도 그 평화로움을 상징을 하기 위해서 대나무를 쓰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면적인 구성을 했고요. 그 청나라는 굉장히 선적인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선과 면이 충돌을 할 때 전쟁이 일어나고 또 면을 이제 가로지르는 선이 주로 이제 청나라를 표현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는 이제 침략신은 청나라의 첫 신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칸이 중앙에 있고 많은 수많은 그 버티컬 라인이 이렇게 내려와 있고요. 어, 공중에 떠 있는 말도 있는데, 이 중간에 펼쳐지는 저 노란색 그 방사형 그 세트는 처음에는 존재하지 않다가 어, 칸이 노래를 시작을 해서 그 칸의 기계가 커지면 어, 저게 점점 점점 나타나서 공중을 꽉 채우는 어, 굉장히 특별한 기술이 요구되는 어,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 주시겠습니까? 아, 이거는 어, 남한산성에는 커다란 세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빙 이동장, 이동장치가 있는데요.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세 개가 합쳐져서 하나가 하나의 모습으로 되고 각기 그 세 개의 모습으로 존재하기도 하는데, 이 약간 생긴 게 손바닥을 구부린 것 같은 형태거든요. 그래서 바깥쪽을 향하고 있었을 때는 성의 모습, 그러니까 성의 밖을 표현을 했고요. 안으로 돌렸을 때는 그 성 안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이 무대의 전체적인 그 느낌은 대나무를 사용했지만 어, 어떻게 하면 혹독한 그 환경을 표현할까 해서 전체적으로 얼어있는 우리의 땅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예, 다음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보시는 게 이제 그 성 밖의 표현입니다. 어, 저기 돌출되어 있는 그 여러 가지 조그만 점들이 있는데, 어, 북문 전투씬에서 어, 배우들이 저기를 올라가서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물체의 크기를 보시면 굉장히 크거든요. 어, 조그만 세트가 아니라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 세트가 움직일 때 굉장히 큰 에너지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장 부탁드립니다. 이건 이제 칸의 도착인데, 여기에는 이제 모형상에서는 표현이 좀 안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남한산성에서 쓰는 특수효과가 있다면 바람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 칸 그 옥좌 뒤로 바, 굉장히 센 바람이 나와서 굉장히 그 다이내믹하고 어, 역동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공포스럽게까지 느껴지는 그런 씬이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장 부탁드립니다.
이 삼배구고두 장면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패배 역사이긴 하지만 그 저희 왕이 청나라 왕한테 아홉 번 절을 머, 머리를 조아리는 씬을 이제 표현한다는 게 굉장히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치욕스럽지만 그 치욕 안에서 굉장히 고뇌하는 인간의 모습을 좀 더 드러내고 싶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저런 그 약간의 상징이 좀 더 짙게 들어간 무대 장치가 쓰일 것 같습니다. 다음 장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이제 삼학사 그 오달제가 처형되는 장면인데요. 마지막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보면 그 머리막들이 땅까지 내려와 있는데요. 그 머리막이 하늘이지만 어, 하늘이 무너져서 땅에 닿는 그런 굉장히 좀 고통스럽지만 어, 그런 모습을 좀 표현하려고 했고요. 이 장면에서 어, 수많은 꽃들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비장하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름다운 인간의 모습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그 소재나 어떤 라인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리면, 그 어, 전체적인 소재는 이제 청군도 그렇고 조선군도 그렇고 자연 소재를 좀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공연에서는 어, 실질적으로 리얼한 소재들이 들어오는 걸 좀 기피하는데, 그 어떤 무슨 장기 공연이나 이랬을 때 어떤 문제점 때문에 그 아무래도 무대상에서 봤을 때는 어, 좀 차이가 있고 그 거리감이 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소재를 어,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알고 있는 소재들을 썼을 때의 느낌을 저 나름대로는 좀 실험 좀 해보고 싶었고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어, 청군들 같은 경우는 실제 대나무가 그 옷에 부착이 되고, 이 조선 쪽으로 넘어오면은 그 무대에서는 좀 기피하는 어떤 그 못이나 배, 삼배 이런 것들을 어, 직접적으로 이제 사용을 해봤습니다. 소재 면에서는 그렇고요. 이제 라인이나 어떤 겉의 형태 면에서는 조금 어, 일반적으로 도포나 어, 저고리 바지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 눈에는 이렇게 많이 익으시겠지만 그게 좀 너무 획일화되어 있고 좀 보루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음, 현대적인 느낌이나 좀 세련된 맛을 좀 주기 위해서 그, 어, 저고리, 어, 두루마기 같은 경우에는 코트 느낌을 좀 많이 냈고요. 어떤 그런 어, 라인들이 되게 심플함을 좀 느끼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무슨 흉배나 보호 같은 경우를 이제 어, 한자를 이용을 해서 좀 변형을 했고요. 뭐 그런 면의 어떤 디테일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자, 남한산성!